자, 그 다음에 메소드 중에 하나가 또 class 메소드가 있습니다. 혹은 type 메소드라고 그래요. 타입이라는 게 이제 클래스가 이게 타입이잖아요. 그래서 class 메소드 혹은 type 메소드라고 얘기하는데 외국에서는 type 메소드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이 클래스 메소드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클래스가 오거나 static이 올 수 있습니다. 요 클래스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. 요 클래스 func 앞에 클래스가 온 거예요. 얘는 예, func 앞에 static이 온 거고요. 자, 지금 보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씨엠이고 클래스 메소드, 얘는 static 클래스 메소드고 출력 결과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얘네들은 아까 지금 kim을 만들었는데요. kim 점 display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요. 여기에다가 kim 점 cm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됩니다. kim은 지금 instance고요. instance 메소드, 어, instance는 instance 메소드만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앞에 아무것도 없는 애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 얘네들은, 얘네들은 kim이 가지고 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맨이 직접 가지고 놉니다. 클래스 자체가 가지고 놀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호출이 되고 얘가 호출이 됩니다. 자, 이 type 메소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클래스, 그 instance가 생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사용하는 거겠어. 클래스 레벨에서 동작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클래스의 새로운 instance를 생성하는 것 같은 동작, 처음에 이제 보통 하는 동작을 여기다 쓰게 되어 있고요. 나중에 예제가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 클래스를 쓸 수도 있고 static을 쓸 수가 있는데 func 앞에다가 음, 뭐 차이가 뭐냐면 이 클래스 키워드를 쓴 클래스 메소드는 자식 클래스에서 override가 가능해요. 어, override가 아직 무슨 말인지 상속을 안 배워서 모를 텐데 어쨌든 자식 클래스에서 override가 가능합니다. 똑같은데요. 어, 얘는 자식 클래스에서 override가 가능하다. 나중에 이제 override 배우면 무슨 얘기인지 알 거예요.